안녕하세요. 이제부터 에이에스엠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에이에스엠알 컨텐츠라 부족한 점이 많을 수 있는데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성민 REAL SOUND 에이에스엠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돈키호테에 가서 맛있는 간식들이랑 재미있는 장난감 같은 것들을 사왔는데요. 우선 손소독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소독 여러분도 항상 신경 써서 하셔야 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사온 물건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루쿡 고수이기 때문에 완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츠쿠로 오벤토 도시락 만들자. Let's go. 첫 번째로 브로콜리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로콜리 완성. 다음으로 타마고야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달걀말이는 조금 양을 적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레몬 냄새가 가득 납니다. 다음으론 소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배가 고픈 참이었는데 도시락을 맛있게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밥까지 만들어 봤고요. 강정 만들기도 있는데 이거는 음, 맛이 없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맛있겠다. 이제 제가 손으로 반죽을 해야 돼서 손소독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판다의 둥그런 얼굴 모양을 만들기 전에 삼각김밥. 둥그런 판다의 얼굴을 만들어 놓고 이제 이제 이 김가루로 눈과 코, 입 만들어줄 거예요. 짜잔! 조금 지저분하게 됐지만 귀여운 것 같습니다. 미트볼! 어, 귀를 검정색으로 칠해야 하는 걸 깜빡했습니다. 이거다. 완성! 어때요? 짜잔! 많이 다른가요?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하고요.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만든 도시락이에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아. 자, 그럼 이제 오늘의 메인입니다, 여러분. 돈키호테에서 간단하게 일본 간식거리를 사왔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오면 정말 자주 사먹는 곤약 젤리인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저는 사과 맛을 가장 좋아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젤리인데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포도 맛이 나는 젤리입니다. 어, 맛있다. 엄청 달지 않고 쫀득쫀득한 식감이 특징인 젤리입니다. 일본에 오면 꼭 먹는 그런 젤리입니다. 그럼 다음 젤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치 파치 파니크라는 팝핑 캔디인데요. 포도맛입니다. 포도맛입니다.
마지막 한 입. 엄청나게 아직까지도 마칭마칭 거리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일본에 오면 정말 심심할 때 자주 먹는 그런 팝핀 캔디입니다. 여러분들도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젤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억의 껌인데요. 원래는 네모 박스 안에 들어있는 그 껌이 맞는데요. 봉지로도 팔길래 사봤습니다.
네, 풍선은 부러지지 않는 것 같네요. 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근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우리 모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별사탕 색깔도 너무 예쁘고 제가 평소에 별사탕을 찾아서 먹진 않는데 먹어보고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들려드릴 젤리입니다. 오늘 우연치 않게 모두 포도 맛의 젤리가 많이 나왔는데요. 포도 맛이 맛있습니다. 한국의 쫀쫀이 같은 그런 젤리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이렇게 일본 먹거리, 간식거리, 이팅 사운드까지 들려드렸는데요. 오늘 어떤 소리가 가장 여러분의 마음에 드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첫 에이에스엠알이었기 때문에 부족한 점이 많았을 거라 예상되는데요. 열심히 발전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좋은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안성민 Real Sound 였습니다. 모두 모두 good night. 안녕. 뼈뼈.